안녕하세요. 알쓸토잡은 전문적인 분석을 토대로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결과로서 과정을 입증시켜드리겠습니다. 무료 정보는 댓글란에 기재두었으니 클릭 후 편안하게 문의주세요. 그럼 지금부터 분석 시작하겠습니다. 홈팀 보스니아는 기고비치와 슈니치를 중심으로 한 공격수 데미로비치와 미드필더들을 유기적으로 연결하는 전술 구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산마리노는 중원 압박과 수비 간격 유지 모두에서 불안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보스니아의 승리를 봅니다. 보스니아는 전술 중심을 중앙에 두고 유기적인 연계와 박스 근처 마무리 능력을 안정적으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번 매치는 보스니아의 조직력과 전술 설계력이 빛을 발할 수 있는 흐름으로 보입니다. 홈팀 안도라는 전체적으로 수비 라인을 두껍게 세우고 좌우 측면을 방어하는 데 집중하는 전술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잉글랜드는 백업 자원 중심으로 나설 예정이지만 조직력과 전개 능력 면에서 여전히 압도적인 우위를 지니고 있습니다. 잉글랜드의 승리를 봅니다. 잉글랜드는 이번 경기에서 핵심 자원 다수를 휴식시키더라도 볼 점유율과 공격 전개에서 충분히 우세한 흐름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이번 매치는 로테이션 상태에서도 조직력과 공격 루트가 명확한 잉글랜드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홈팀 몰타는 최근 수비적인 운영에 집중하고 있으나 공격 루트의 단조로움이 문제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원정팀 리투아니아는 전체적인 전술 구조가 좌우로 넓기 때문에 수비 시 라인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양팀 모두 공격 전술 전개에 심각한 정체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정적인 찬스 생성이 극히 제한되어 있으며 전술 전환도 미비해 보이며 이번 경기는 골 없이 구십 분이 흘러갈 가능성이 높은 대표적인 저득점 경기로 보입니다. 스포츠 토토를 처음 접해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시는 분, 스포츠 토토를 좋아하지만 승률이 낮아 고민이신 분, 경기 시작 전 분석 자료 확인은 필수이고 좋은 정보력이 수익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합니다. 수익을 위해서 이상한 곳에서 귀한 돈 날리지 마시고 주저없이 유튜브 여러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고 유튜브 여러 영상을 참고하셔서 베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